안녕하세요. 제가 완전 풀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오늘 저 생일 파티 하러 이제 출발하려고 해요. 저 원래 생일은 이제 십일 일 다음 주 주중인데 저희 이제 친한 친구분들이랑 생일이 이렇게 겹쳐 있어요, 사월에. 그래서 총 네 명이 생일이 좀 비슷하게 있다 보니까 생일 파티를 그냥 우리 한꺼번에 다 해버리자. 어차피 친구들도 겹치는 사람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 생일 파티를 한 번에 네 명이 하자 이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생일 파티 오늘 미리 지금 사월 구일인데 미리 하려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생일을 별로 챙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별 그렇게 뭐 막 뭐 파티는 당연히 안 하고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았는데 이제 필리핀 와서 살다 보니까 이게 생일이 여기 친구들 생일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제가 생일 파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은 직원이 없지만 옛날에 이제 직원이 있었을 때는 그 직원들도 제 생일 파티 하는 것만 기다리고 있고 저희 친구들도 생일 파티 왜 안 하냐, 생일 파티 꼭 해야 된다 하고 오히려 자기들이 더 기대를 하기 때문에 여기 살면 생일 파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올해도 생일 파티 또 안 하고 싶었지만 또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억지로 떠밀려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의상 컨셉은 그 스우파예요. 스우파, 걸스힙합. 그래서 싹, 싹. 입술도 이거 보라 색깔 발랐어요. 지금 화면이라 잘 안 보이는데 좀 빨갛게 보이지만 사실은 보라색이에요. 완전 보라색. 그래서 엄마가 이거 한국에서 이거 바르면 엄마가 막 엄청 막 싫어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뭐 필리핀이니까 상관없습니다. 고고싱 갑시다. 사람이 많 생일 파티 이제 주인공이 네 명이니까 손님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레촌 두 마리 하기로 했거든요. 그 직원들이 하고 있는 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와, 진짜 큰 돼지 잡았네? 그러니까 다 커. 큰 거랑 애기 돼지랑 이렇게 있네. 애기 돼지는 저희가 먹으려고요. <laughs> 우리 생일 파티 주인공들 테이블들이 먹으려고. 애기 돼지가 훨씬 맛있, 맛있어요. 파티 현장을 보러 갑시다. 제 닌텐도와 바꾼 생일 파티. 저는 사실 파티하는 것보다 닌텐도 사는 게 좋거든요. 가봅시다. 아, 할로. 세팅이 쫙 됐습니다. 몇 명이 오는 거야? 그치?
아, <laughs> picture picture. <laughs> 저희 다섯 시까지 오라 그래가지고 저희 강사들은 다 왔는데 아무도 안 왔어요, 지금. 아무도 안 왔어. 저희 강사들은 저희가 필리핀 타임 이런 거 절대 안 봐주거든요. 시간 꼭 지키게 해가지고 필리핀 사람들이어도 자, 시간 잘 지키는데 여기 아무도 안 지켜요. Baby 씨포. <laughs> 오늘 술냉장고. 아, 예. 어, 이거 flavor 소주 있다. 쟤네 flavor 소주죠.
One rice, two rice, correct?
어, wait a minute.
So I'd like to recognize our celebrant today, Mister Jason Ha. Harry Boy. And right next, Spring. But the last one, Margie. Tell me when I say amen.
Sa ngalan sa Amahan, sa Anak, sa Espiritu Santo. Nagapasalamat kami karon.
야, 멋있는 거 보여줘야 돼. 오늘은 사월 십일일이고요. 제 생일날이에요. 근데 어, 그 며칠 전에 주말에 생일 파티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그거를 조금 이제 같이 하느라고 일찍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생일 당일인 날 또 파티하자고 막 난리여가지고, 그리고 저희 친한 강사 중에 한 명이 또 저랑 생일이 같아서 이제 제가 파티 나는 했으니까 안 한다고 너 혼자 해 했더니 이제 자기 혼자 하는 거 부담스럽다고 자꾸 우리 집에서 같이 하자는 거예요. 자기가 음식 살 테니까 이제 저희 보고 술값 내라고 하면서. 그래서 진짜 거절을 하다가 결국에 하-, 하기로 했습니다.
Happy birthday! Boss!
왜 저렇게 앉아서? 살라, 살라마.
Happy birthday to you!
살라마.
I hope after next month you can go back in life.
Thank you. 바보이.
That's lang na lang. No, ala,
Uy, salamat.
Happy birthday! April eleventh! Happy birthday!
사라져 댄싱 시작. 어, music 죽이네. 어. 아저씨들.